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도시락에 투명한 뚜껑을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과 도시락 뚜껑을 미리 준비해 봤는데요. 저희가 합성을 할 때 이미지를 누끼 따서 사용을 하지만 결국에는 합성하려는 이미지에 이렇게 얹혀 봤었을 때 이렇게 투명하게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배경이 있는 투명한 물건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뚜껑의 크기를 한번 커맨드 T를 눌러가지고 위치 조정을 해가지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뚜껑 선택을 해주시고요. 불투명도 한 팔십 정도 줘가지고 커맨드 T 다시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맞추셨다면은 다시 불투명도, 어, 백 퍼센트로 맞춰주시고요. 저희가 처음에 실무에서 이렇게 투명한, 어, 물건을 합성을 하려고 어떻게 하나요? 맨 처음에 저희가 블렌딩 모드에 들어가서 하나씩 들어가서, 어, 체크를 한번 해보겠죠. 이렇게 했었을 때, 어, 블렌딩 모드에서 합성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럴 때 저희가 또 어떻게 합니까? 블렌딩 모드가 안 된다. 그랬을 때 저희가 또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효과로 들어가셔서 혼합 옵션 들어가서 혼합 옵션에서 이렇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누끼를 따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하지만 오늘은 이 혼합 옵션으로, 어, 투명한 뚜껑을 누끼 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예전에 혼합 옵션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보시고 혼합 옵션에 대해서 한번 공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많이 쓰는 방법이 어떻습니까? 이런 마법봉을 선택을 해가지고 뭐 일일이 하나씩 선택을 해서 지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디자이너가 사무실에서 이러고 있다. 그러면 위에 지나가는 사수가 보면 등짝 스매싱 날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우시면 안 되고요. 어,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이렇게 배경에 있는 투명한 물건을 누끼 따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어, 도구에 보시면은 지우개라는 게 있을 거예요. 어, 지우개는 일단 기본으로 지우개 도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배경 지우개 도구와 자동 지우개 도구가 있는데요. 저희는 오늘 배경 지우개 도구로 뚜껑을 투명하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면은 배경 지우개 도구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샘플링 중앙에 있는 걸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한이라는 옵션이 있을 거예요. 이 제한 옵션 중에서 인접하지 않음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저는 허용치를 한 팔십 정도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선택을 다 하셨다면은 그냥 배경에 클릭하고 요렇게 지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가요? 굉장히 쉽지 않나요?
어, 이렇게 배경이 아주 쉽게 지워졌습니다. 그 다음에 불투명도를 저는 한 팔십오 정도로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투명한 도시락 뚜껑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레이어를 보시면은 껐다 켰다 하면은 이 사각형 테두리가 아직 잘 지워지지 않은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작업을 할 때 누끼를 딴 상태에서 배경 지우개로 안쪽만 지우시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이 끝부분만 정리를 해주시거나 누끼를 새로 따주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렇게 배경 지우개를 통해서 굉장히 쉽게 투명한 도시락 뚜껑을 누끼를 한번 따봤는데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a takedown, I'ma take you out, and it ain't gonna stop. I'ma cut you off, lose control, then rip out your heart. You'll be begging and crying.